밴쿠버 메트로 지역을 대표하는 다문화 축제 TJ 페스트가 올해로 14회를 맞아 더욱 풍성한 프로그램과 확장된 규모로 돌아온다. 버나비 T엔진 사찰 일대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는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되며 전 연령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다. TJ 페스트는 대만 문화를 중심으로 다양한 먹거리와 라이브 공연, 가족 친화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 사회의 문화적 다양성과 화합을 기념하는 축제로 매년 수천 명의 관람객이 찾는 봄철 대표 이벤트로 자리 잡았다. 지난해 약 2만 명이 방문한 데 이어 올해는 행사 공간을 두 블록 이상 확장하고 인근 공원까지 무대를 넓혀 더욱 많은 방문객을 맞이할 예정이다. 축제의 백미인 푸드존에서는 대만 전통 길거리 음식부터 아시안 퓨전 요리, 디저트, 음료까지 다양한 메뉴가 선보이며 핸드메이드 제품을 만날 수 있는 아트 크래프트 마켓도 함께 운영된다.